역경 19. 지택림 태하 곤상 대상전 상왈 택상유지 림 군자의 교사무궁 용보민 무강. 연못 위에 대지가 펼쳐져 있는 모습이 림계의 모습이다. 그러니까 대지 위에서 연못을 내려다보는 다스림의 상이다. 그러므로 군자는 이 림계의 모습을 본받아 대중을 가르치고 사랑하는 모습이 궁함이 없다. 그리고 대중을 포용하고 보호하는 자세가 대지와도 같이 너르고 또 너르다. 괴사, 림, 원형리정, 지우 8월, 유흉. 림계는 민중에게 림한다는 뜻이며 매우 영향력이 큰 거대한 궤이다. 그러므로 원형리정의 사덕을 모두 갖추고 있다. 주효인 구이는 양강하며 학계의 중에 있으며 상계의 6, 5와 응하고 있기 때문에 전진의 희망으로 가득 차 있다. 그러나 양의 세력이 지금은 피어나고 있지만 거꾸로 양의 세력이 쇠퇴하는 반대의 상황은 이름 일양의 변화 속에서는 꼭 도래하기 마련이다. 8월에 이르게 되면 음이 자라 양을 압박한다. 흉한 형국이다. 대비해야 한다. 군자의 도가 성하는 시기에도 쇠하는 시기의 비극을 가슴에 새기고 있어야 한다. 효사, 초구, 함림, 정길. 림계의 첫 효는 양위의 양효, 정을 얻고 있다. 상계인 육사와 음양으로 감응한다. 초구는 함의 주체이고 육사는 응의 주체이다. 이 둘의 만남이 감응이다. 역의 우주는 감응의 우주이다. 바른 느낌으로 임한다. 바른 군자가 미래에 관해 물음을 던지면 길하다. 느낌을 통해 새로운 세계를 펼쳐가기 때문이다. 구이, 함림, 길, 무분리. 구이도 상계의 구오와 응하고 있다. 육오는 유순하며 구이는 강한 생명력을 지니고 있으며 중을 얻고 있다. 그러므로 유순한 천자인 육오를 성의를 다하여 느낌으로 감동시킨다. 구이의 앞길은 길하다. 이롭지 아니할 이유가 없다. 구이의 함림은 초구의 함림보다 양강이 더 진전되어 그 성의와 느낌이 더욱 성대하다.
육삼, 감림, 무유리, 기우지, 무구. 육삼은 학계의 최상위, 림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임하는 것이다. 육삼은 치고 올라오는 초구, 구이의 이강에게 임하는 것이다. 육삼은 부중부정한 소인이다. 육삼은 아랫사람들을 진실로 대하지 않고 꾀를 부려 감언이설로 대한다. 그러나 교언영색의 감림은 아무런 이득을 가져오지 않는다. 육삼이 이러한 정황을 알아차리고 자신의 운명이 잘못될 것을 걱정하여 자라나오는 정의로운 세력을 성실하게 대한다면 허물이 없으리라. 육사, 지림, 무구. 육사는 음유 대신이다. 재능이 탁월하지는 않다 해도 그 위가 정하여 마음씨가 방정하다. 초구와 응한다. 육사는 자기를 비우고 초구 현인을 찾아간다. 자기를 낮추어 초구 곳으로 찾아가는 방식을 지림이라 표현했다. 상하가 소통하니 허물이 있을 수 없다. 유현덕이 공명을 찾아가는 것도 지림이다. 유고, 지림, 대군지의 길. 유고는 유순한 덕성을 지니고 있으며 그 자리로 말하면 중용의 천자이다. 최고의 리더이다. 음효이기 때문에 구이와 잘 응한다. 구이는 강중의 현인이다. 유고는 자신의 지식을 사용하지 않고 아랫사람들의 의견을 활용할 줄 아는 지혜를 구사한다. 지혜로서 민중에 임하는 것이다. 지혜로운 임함은 아무나 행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대군에게나 어울리는 지혜의 방식이다. 이러한 리더를 가진 사회는 길하다. 상육, 돈림, 길, 무구. 상육은 상계의 극한이지만 육사 육오와 함께 대지를 이루는 한 몸이다. 보통 육의 자리는 좋지 않다. 허가 없고 과하다. 그러나 림계의 상육은 임하는 궤이기 때문에 아래로부터 치고 올라오는 이 양과 응한다. 가장 높은 자리에서 교만하지 않고 정의로운 세력들을 도타운 마음으로 포섭한다. 이미 유고의 대군도 지림의 마땅한 마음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상육도 대군의 본보기를 따라 도탁게 임한다. 이것을 돈림이라고 표현했다. 이러한 인간세는 아름다운 세상이다. 모든 것이 길하다. 허물이 없다. 해피엔딩이다.
1. 함림, 2. 함림, 3. 감림, 4. 지림, 5. 지림, 6. 돈림. 20. 풍지관, 고나 손상, 대상전, 상활, 풍행지상 관, 선왕이 성방, 관민, 설교. 바람이 대지 위를 두루두루 가는 모습이 관계의 형상이다. 선왕은 이 궤의 형상을 본받아 두루두루 지방을 순행하면서 살피고 백성들의 삶의 현실을 관찰하여 보고 그 풍속에 맞게 예교를 설한다. 예교를 설한다는 것은 백성들이 바라볼 수 있는 모범을 만드는 것이다. 괴사, 관, 관이불천, 유부, 옹약. 하느님의 뜻을 살피는 제사를 올린다. 제주는 손을 씻어 자기 몸을 성화한다. 하느님께 음식과 술을 올리기 전 그 긴장된 순간에는 그 마음 천지의 성실함으로 넘친다. 그때는 주변의 사람들도 다같이 공경하는 마음으로 우러러본다. 하느님께서 임재하신 것이다. 효사, 초육, 소인, 무구, 군자린. 관계의 첫째 음효인 초육은 양위에 있는 음효로서 가장 아래에 위치하고 있다. 주효인 구호를 흠모하지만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구호 천자의 중정의 미덕을 체화시키는 것이 불가능하다. 그러므로 그가 보고 듣는 것이 천박하고 비속할 수밖에 없다. 유치하게 세상을 바라볼 수밖에 없다. 그런데 동관은 세상 운영의 책임을 지지 않는 서민들의 경우 허물이 될 이치가 없다. 순수한 무지는 결코 사회악이 아니다. 그런데 세상에 책임을 진 군자가 동관한다면 그것은 많은 이에게 허물을 끼친다. 이 효사는 지식인의 책임을 강조한 것이다. 어린이의 순수무지는 포평의 대상이 아니다. 유기, 규관, 리여정. 유기는 음요한 효이면서 초육보다 높은 지위에 있지만 재능이 없고 지위도 낮다. 구호 천자의 중정의 미덕을 우러러보는 기회도 주어지지 않는다. 따라서 유기의 세상 보기는 규관에 머물러 있다. 문틈 사이로 바깥 세상을 엿보는 것과도 같다. 세상 보는 눈이 협의하다. 세상 밖을 나갈 수 없는 여인이 점을 치면 오히려 이로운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 좁은 공간을 뛰어넘는 신의 의지를 만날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문 밖에서 말 타고 다니면서 당당하게 세상을 보아야 할 대장부에게 이러한 규관은 수치스러운 것이다.
63. 관아생 진퇴. 63은 학계의 제일 높은 자리에 있다. 양의 자리에 음효로서 머물고 있다. 항상 삼의 자리는 위태로운 성격이 있으며 결단을 요구한다. 구오와 교감하는 자리에 있지도 않으며 자기 스스로 자기 운명을 결단해야만 한다. 점프해서 나아갈 것인가, 뒤로 물러날 것인가, 진퇴에 관한 결정을 해야 한다. 이때 가장 정직한 방법은 자기 삶의 역정을 되돌아보는 것이다. 아생을 관하여 진할지 퇴할지를 결정하라. 나의 행위의 결과야말로 나의 삶의 진로를 결정하는 훌륭한 기준이 된다. 64. 관국지광 리용빈 우왕. 한 나라에서 크게 벼슬을 하려면 천자 개인을 살피지 말고 그 나라의 빛을 살피라는 것이다. 나라의 빛을 보라. 성덕이 넘치는 그 나라 왕에게 초빙되어 가는 것은 이로움이 있다. 95. 관아생 군자무구. 95는 양강하며 중정, 존위를 얻고 있다. 아래의 사음효가 우러러보는 자리인 동시에 네 개의 음효를 내려다보고 있다. 더 이상 좋을 수가 없는 강건 중정의 천자로서 관계의 주효이다. 이 군주는 자기 삶의 프로세스가 생한 결실을 총체적으로 정관해야 한다. 자기 삶에 끊임없이 도덕성을 도입하여 중용의 건강을 부여했다면 군자로서 아무런 허물이 없을 것이다. 천자로서 자기 생을 되돌아본다는 것은 민중의 삶의 건강, 불건강을 되돌아본 것이다. 민중의 삶의 족적이야말로 문명의 선, 불선의 기준이다. 문명은 정치의 축척대이다. 상구, 관기생, 군자무구. 관아생이 관기생으로 되어 있다. 그 생을 관하는 주체가 민중으로 바뀌어 있다. 여기 상구는 구오 군위보다도 더 높은 자리에 있다. 예부터 왕보다 더 높은 사람이 있었다. 관작에 초연하게 사는 은둔자들, 정계의 밖에서 그 사회의 도덕의 기준을 만들어가는 유유자적한 현자들, 이들은 왕보다 더 높은 사람들로서 존숭되어 왔다. 여기 상구는 곡계의 상구와도 통한다. 기생은 민중이 평가하는 그 삶이다. 민중이 그 삶을 평가할 때 이 무의 은둔자가 군자다운 삶을 누리고 있다고 평가한다면 이 은둔자의 삶에는 허물이 있는 것이다. 은둔의 심오한 철학이 설파되고 있다. 은자라고 해서 세상을 살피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다. 항상 끊임없이 도덕적 가치 기준을 유지해야 한다는 것이다. 은자도 결코 자유롭지 못하다.
1. 동관, 2. 규관, 3. 관화생, 4. 관국지광, 5. 관화생, 6. 관기생.